you. 반갑습니다 은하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코인은 바로 블라스트 코인입니다 네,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솔직히 가장 궁금한 것딱 하나잖아요 지금 이 코인이 정말 급등을 할수 있냐 없냐가 제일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준비한 자료에는 그의 해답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왜 블라스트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최소 5배 이상 수익구간 자리에 들어와 있는지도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별다 블라스트 핵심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 종목이긴 하지만, 이 실제 주도권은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이 고래들이 주고 있는 상황인데요. 그러기들이 어느 순간 시그널을 주냐에 따라서 차트가 폭발적으로 터질 수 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. 제가 입수한 자료에는 단순한 전망이 아닌데요. 이 세력들이... 펌핑을 하는 시간대와 가격, 매수와 매도가, 그리고 이 소수점 가격의 목표가와 정확한 일정, 그리고 그 이후의 움직임까지 직접 차트와 비교 검증을 마쳤습니다. 이 자료 제가 정말 어렵게 손에 좀 넣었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착순 딱열0분에게만 공유를 하기로 했는데요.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블라라고 문자 한 번만 보내주시면 해당 사료 100% 브로로 언제든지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급등이 좀 터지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조금 늦는데요. 세력보다 한 발짝이라도 먼저 움직이는 게 남들이 절대 팔수 없는 자리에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. 여러분들 이제 개미식 매매는 끝내시고요. 정보 기반으로 스트레스 없는 매매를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실시간 고래 매직 감지 지표인 골든웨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웨이포스는 대규모 주운 데이터를 기반으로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황금 신호로 알려줍니다. 황금 신호가 표시가 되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합니다. 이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54% 이상 상승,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145% 상승, 에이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240% 상승, 체인 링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60% 상승, 스웨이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550% 상승을 보여주는 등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. 골든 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골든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무료로 지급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